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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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즘은 제가 오부 예배에 좀 씩씩하게 나올 수 있는 이유가 어, 조금 자다가 나와요. 그거를 좀 터득을 해가지고 조금 덜 피곤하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셨다. 이 지금 오늘이 제일 넘기기가 힘든 거거든요. 새벽까지 꼬박 해야 되니까. 이게 그리고 어, 한 서너 시간이 스트레이트로 된다 그러면 이걸 간단하게 하겠는데 두 시간 뒤에 한 시간, 두 시간 뒤에 또 한 시간, 이런 식으로 네 번이 겹치니까 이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이거를 그냥 예배만 참석하고 있는 사람도 감당이 안 돼요. 낮밤이 이게 바뀌면서 이러니까. 그런데 저 같으면 오직 하겠습니다. 하겠습니까? 그런데 주님이 좋은 방법을 주셔서 조금 그 방법대로 조금 자고 조금 저렇게 하는 거를 어, 하고 있는 중이니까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 땅에 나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세 가지로 나눠지지는 않을 수 있으나 그냥 샘플로다가 세 가지를 얘기했었죠. 자, 삼십 가지, 삼백 가지, 삼만 가지, 삼십억 가지, 가지수는 무지무지하게 많은데 죄다가 다 달란트라는 거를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로 줘서 이 땅에 내보낸다. 좀 봐봐요. 호주머니에 달란트 어디 있는가? 호주머니에 좀 봐봐. 하나님이 준 달란트 어디다 놨어? 어? 자, 여러분, 거기에다가 하나님이 준 것이 아니라 여러분 육체 신비 어딘가에 손에다가 주신 사람도 있고 머리에다가 주신 사람도 있고 심지어는 발에다가 준 사람도 있고 심지어는 손톱에다가 준 사람도 있어요. 심지어는 오른쪽 손에다가 준 사람도 있고 심지어는 왼쪽 손에다가 준 사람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달리는 데에 주는 사람도 있고 심지어는요, 여러분 모든 기능이 다 멈춘 상태에서 뇌에다가만 준 사람들이 있습니다. 호킨스, 옛날에 호킨스 박사 있죠. 지난 축복성도 여러분, 이거 다 준다는 거예요. 그 이, 이 달란트를 주는데 이거를 예를 들어서 육체적인 차원에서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 저는 뭐라고 얘기할 거냐면 이 달란트를 여러분은 바꾸서 개발하지를 않았다. 단련시키지를 않았다. 작품을 만들지 않았다. 그 단련시키고 작품을 만들지 않았다는 것은 나의 달란트를 발견하지를 못했다.
나는 달란트를 발견했습니다. 중학교, 구, 초등학교 이 학년 때 그거 뭐냐? 말하는 달란트였습니다. 말하는 달란트. 그러니까 동화대회라는 걸 했죠. 그 다음에 웅변대회를 했어요. 그리고 웅변하고 정치적으로 이렇게 강력하게 카리스마 있게 얘기하는 것이 결과적으로 나중에 정치로 나갈 것이다 그랬더니 그게 아니었고 목사였어요. 조금 사람들에게 어떤 그 감동을 준다든가 임팩트를 주는데 말하는 내용이 다른 사람과 조금 다르고 좀 세지요. 여러분, 제가요 직접 여러분과 대면을 하면서 할 때는 외려 훨씬 더 셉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할 때에 심각하게 얘기하면 너무 심각해져 버리기 때문에 내가 여러분과 얼굴을 마주치면서 표정을 가지고 심각한 거를 관리하면서 여러분에게 얘기를 해줘야 여러분들이 은혜 받습니다. 그게 아니었기 때문에 재작년 같은 때 아우 목사님이 우리 맨 혼맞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때 강렬하게 나가면서도 얼굴로 심각할 때는 심각하고 웃을 때는 웃으면서 열, 얼굴로 여러분에게 표현을 해서 전 인격적, 전 피지컬이 전부 여러분에게 노출이 된 상태에서 이야기를 해줘야 성경 공부를 정확히 할 수 있고 정확한 뜻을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영상으로도 전달이 많이 되니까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수만 가지, 오만 가지 달란트가 다 있는데 저마다 그 사람마다 하나씩, 세 가지씩, 다섯 가지씩 많게 작게를 얘기하는 거지요. 가지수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갖고 태어난다. 근데 발견 못했어. 발견을 왜 못하느냐? 나에게 주신 달란트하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하고 달라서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받은 달란트를 내가 개발하기 시작을 하면 그걸 좋아지게 돼 있는데 여러분이 자라난 환경에서는 그거를 좋아지는 방향 속으로 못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달란트를 발견해서 이걸 개발하기 시작하고 이게 내 특기다, 이게 내 천직이다 그러면 첫째, 여러분 마음에 안정이 옵니다. 기쁨이 옵니다. 누구보다도 잘하죠. 한번 지금이라도 발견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는 종교적 달란트, 즉 얘기하면 여러분이 가진 모든 달란트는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이기 때문에 그건 종교적 달란트하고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성경에서 각자들에게 맡겨놓고 그들이 자유롭게 이거를 어떻게 하는가 본다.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그 달란트를 준 사람이 타국을 갔다가 돌아온다. 그러니까 타국 갔다가 돌아오는 사이에 얼마든지 내 맘대로 할 수 있다. 그 여러분 여기 그 알라바마 선교센터에서 혼자 있고 둘이 있고 내 맘대로 할 수 있을 때가 그럴 거예요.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테스팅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테스팅이에요. 하나 둘 이럴 때가. 그런데 이렇게 맡기고 갔다가 돌아와 보니까 결과가 나왔는데 재밌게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다섯 달란트를 벌어놨어. 두 달란트 가진 사람은 두 단, 달란트를 벌어놨어. 그게 얼마요? 다섯 달란트 가진 사람은 열 달란트가 됐고 두 달란트 가진 사람은 네 달란트가 됐어. 한 달란트 가진 사람은 뭔가를 해보지도 않고 땅바닥에다가 주인 나가자마자 묻어놓고 주인이 돌아오니까 그걸 캐서 주인 앞에다 갖다 놨어. 그러니까 이게 뭐 벌어, 벌어질 수가 없는 거죠. 한 달란트 그대로 가져왔어. 여기서 주인의 마음을, 주인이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데요. 다 다섯 달란트 가진 자에게 참 잘했다고 칭찬합니다. 두 달란트 가진 자에게도 잘했다고 칭찬합니다. 한 달란트 가진 자에게는 책망합니다. 이것이 무엇일까요? 주인의 뜻이 많이 벌어라, 많이 챙겨라가 아니라 어? 네가 가진 달란트를 발전시키는 것이 네 사명이다. 한 달란트 받아 가진 사람은 쉽게 얘기해서 뭐 하는 사람인가를 내가 가르쳐 드릴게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여러분 고민하고 뭐 걱정하고 이런 사람들 많다는데 옛날에 안철수의 그 어, 어, 멘토, 안철수의 멘토가 스님이 하나 있었어요. 유명한 사람. 우스갯소리도 잘하고 안경 꼈어. 절에서 불공을 들이다 보니까, 그리고 밥 먹고 불공 드리고 발목, 밥 먹고 불공 들이다 보니까 절의 중들은 똥 만드는 기계들이더라.
이 말을 듣고 쇼크를 했어 제가. 아니 그러면 절에 있는 중들만 똥 만드는 기계인가? 이 세상 사람들이 다 똥 만드는 기계지. 이 땅에서 만들어 놓는 건 똥만 만들어 놓고 가. 근데 잘 보세요. 하나님이 달란트를 주셔서 그 벌린 사람은 열 달란트가 그대로 다른 사람에게 가서 더 벌려지고 더 좋은 일이 될 수 있어. 이건 영원히 가, 갈 수도 있는 거예요. 똥 만드는 사람이 아니죠. 두 달란트도 마찬가지. 한 달란트 가진 자 똥 만들고 간 거야. 우리 선교센터에서 한 명 있고 두 명 있고 해가지고 일도 안 하고 간 사람 보고 내가 무엇을 얘기하냐. 너는 삼 개월 동안에 선교라는 이름하에서 똥 만들고, 똥만 만들고 갔다. 다시는 네 똥이 미국에 필요 없다. 이렇게 되는 거야. 한국에서 똥이 처리 요즘 잘 안 되나? 야, <laughs> 정화조가 잘 안 돼요. 미국까지 와서 똥만 만들어 놓고 갔다. 지금 제가 애걸복걸 하면서 오늘날도 죽게 아니면 살기로 뛰는 이유가 김정훈 목사가 살다가 가, 갔던데 똥만 만들어 놓고 갔다. 육십 평생을 그 초등학교 이 학년 때 말 잘해가지고 웅변으로 전국을 휩쓸고 목사로도 전국을 휩쓸었던 사람의 꿈이 똥 만드는 목사가 아니라 뭔가 이 땅에 하나는 남겨야 된다. 내가 옛날에 이십 대 때는 대통령이 될 줄 알았던 사람이요. 삼십 대 이전에 이미 재벌 총수쯤은 올라갈 줄 알았던 사람이었어요. 그 여러분은 그런 정도의 꿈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거 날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육십이 넘어서 발버둥 치고 있어요. 남겨야 하는데 후세들을 위해서. 아니 하나 하늘나라를 위해서 남겨야 하는데 선교센터를 남기고 그 선교센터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학교를 다니고 수많은 인재 양성이 이루어지고 전 세계가 모이고 교회가 만들어지고 하나님 묘하게 건물부터 만들어주셨거든요. 여기에 목숨을 걸었단 말이지. 아니면 안 남기고 가. 잠깐 깜빡하다가 끝나.
이걸 알았다는 거죠. 여기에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가진 자 다 칭찬받았습니다. 한 달란트 가진 자 땅에 묻어놨습니다. 꾀를 부렸습니다. 바로 이 꾀는 자기 죽이는 꾀예요. 이 꾀를 부리지 말라고 우리 젊은 청소년들에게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꾀를 부려요. 그 꾀를. 그럴 거 없단 말이지. 여러분이 누구 간섭하지도 마라. 여러분에게 주신 달란트, 이걸 발견하세요. 하나님 영광 돌리는 달란트. 사업 잘해서 돈 벌어서 하나님 앞에 드려도 돼요. 가난한 사람 구제해도 돼요. 할렐루야. 음악하는 사람 시다바리 해도 돼요. 하나님 앞에서는 시다바리가 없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여기 오늘 분명히 얘기하고 있어요. 얼마나 기가 막힌지 한번 보세요. 이십일 절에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여러분 날 보세요. 이거를 지금 못하는 사람은요, 육십, 칠십 돼가지고 그때 가서 전도사입니다. 육십, 칠십 돼가지고 그때 가서 깨닫습니다. 나중에 오십, 육십 대까지는 다 놀다가 논 거 기억도 못 옵니다. 뭐라고 놀았는지. 그 다음에 두 달란트 받았단 자도 와서 가로되 주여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내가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그러니까 이 양반은 양에 어떤 것 양을 많이 벌었고 많이 남겼고 여기에 매여 있는 사람이 아니야. 안 그럴 것 같으면 다섯 달란트하고 두 달란트하고 무지하게 차별을 둘 거 아니에요. 전혀 차별이 없었어요. 정말로 하나님 뜻대로만 간다 그러면 책망하지도 않을 분이었다는 거예요. 너그러운 분이었어요. 거기다가 다섯 달란트 받은 그 사람에게 더 그, 그것까지 줘버렸다고.
근데 여기서 한 달란트의 책망이 나와요. 한 달란트 받았던 자가 와서 가로되 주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받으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가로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는 데서 모으는 줄로 내가 알았느냐? 그러면 내가 마땅히 이 돈을 취리하여 취리하는 자들에게 두었다가 나로 돌아와서 그 본전과 변리를 받게 할 것이, 것이니라 하고, 차라리 은행에다가 넣어서 이자라도 불렸을 거라는 거예요. 왜 땅에다 묻었냐? 이게 왜 땅에다 묻었어? 왜 땅에다 묻었냐? 여기서 땅에다가 묻었다는 얘기는 무엇이에요? 주인이 돌아올 때까지 영원히 너랑 나랑은 끝이야. 영원히 나에게 준 달란트랑은 끝이야. 이거였거든. 할렐루야. 그러면 이십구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무릇 있는 자는 받아 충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있는 것까지 빼앗게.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 중에서 찬양의 달란트 가진 사람, 세션의 달란트 가진 사람, 안무의 달란트 가진 사람, 많은 달란트를 가진 사람이 있어요. 목사님, 나는 춤을 잘 못 추는데요. 아니요, 그게 달란트일 수도 있어요. 아직 단련이 안 됐을 뿐이지. 목사님, 나 노래 못하는데요. 아니야, 나중에 노래 더 잘할 수 있어. 하나님은 이걸 원하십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숨겨놓은 달란트. 어떤 사람은 전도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선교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선교사를 돕는 자일 수도 있습니다. 직접 전도를 못하면 옆에서 전도하는 사람 도울 수도 있습니다. 선지자 대접, 선지자 상급. 나는 이 오부 예배가 점점 부흥되게 하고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왜? 이제 이십 대들이 자기 안에 있는 달란트를 개발해내는 시기가 이십 대 때 왔습니다. 할렐루야. 자, 여러분, 그러니까 어느 모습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지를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어떤 은사를 줄지를 모르는 거예요. 달란트하고 은사는 다릅니다. 달란트는 특, 특기를 얘기하는 거고, 은사는 하나님이 주신 그냥 에, 영적으로 주신 은사를 얘기하는 거죠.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도 은사 받기 원하시면 두 손 들고 아멘. 두 명씩 짝 잡아보세요. 손 잡았어요. 두 명씩 손 잡으세요. 잡으라면 얼른 잡아. 남자끼리 잡으면 뭐, 뭐 덧나냐? 남자끼리 잡아. 정성스레 잡어. 정성스레. 딱 잡. 앞에 있는 사람을 사랑해야 돼. 여러분 지금 막 손이 늘어나는 사람이 생기고, 손에 불이 임하는 사람이 생기고, 방언이 터집니다. 주여를 외치는데 정말 예수님에게 주여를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능력 주세요. 능력 주세요. 능력 주세요. 달란트를 개발시켜 주세요. 라카라와 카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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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저들에게 전도의 능력을 주시고, 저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찬양의 기적을 베푸시고, 저들에게 힘을 주시고, 저들에게 능력을 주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세요. 아버지. 우리 교회 역군되게 하시고 선교의 기적이 일어나게 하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게 도와주옵소서. 라가라와 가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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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아라와 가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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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달리세요 주여. 방언으로 방언으로 아버지 하나님 방언 앞에 터진 사람 안 터진 사람 방언 터뜨려. 방언하게 도와주세요. 방언하게 도와주세요.
주여 도와주세요. 주여 도와주세요. 주여 도와주세요. 성령을 허락해 주시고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주여 도와주세요. 주여 도와주세요. 주여 도와주세요. 성령을 허락해 주시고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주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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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하시죠.
힘을 주세요. 힘을 주세요. 능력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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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아로하가로하가로하가로하가로 아리라리라리라리라리 믿사옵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긍휼의 주께 맡기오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여러분 똥 만드는 자가 되지 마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달란트에 놀라운 은혜가 넘쳐 흐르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헌금위원들 나오셔서 에, 해, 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